네, 고토류지가 나왔죠. 예, 고토류지가 나왔는데 제가 세팅해 본 결과 이 친구가 8탐욕도 괜찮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8탐욕을 끼는 이유를 먼저 알아야 돼요. 이 친구가 이제 브레이크를 스택을 쌓으면 10중첩을 요 이제 치확과 치피가 15, 30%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신 포함 팀원 전체가 올라가요. 근데 미레이를 같이 쓰기 때문에 미레이는 치확이 생각보다 넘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4세트를 껴서 치확 5% 빠져도 타격이 없어요. 대신에 치피량이 반토막이 나는 건 있죠. 15% 올라갈 수 있는 버프 최대치. 그래서 미레이에게 딜을 많이 주고 싶다 그러면은 그걸 줄 수 있어요. 고 탐욕 8. 근데 고인물들은 아마 흑요석을 좀 착용할 겁니다. 왜냐? 이 치피 15% 빼고 고토류지를 얼마나 딜이 더 잘 나오는지를 테스트 해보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그렇고. 그래서 이제 피 이게 마나가 사용해보시면 알겠지만 안 부족해. 그냥 혼자 그냥 계속 때릴 수 있어요. 마나 회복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상시 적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60%를 얘만 먹는 거예요. 흑요석을 낀다는 거가. 그걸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건 이제 고인물들이 아마 요렇게 많이 낄 거고 딜을 어디까지 땡길 수 있는지 보려고. 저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8탐욕 끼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8탐욕 끼고, 그리고 딜을 쳐봐서 이제 알겠지만 생각보다 브레이크는 진짜 넘버 원이야. 브레이크 깨는 속도 뒤에 이제 1차 후기, 2차 후기 남기겠지만 압도적입니다. 거기다가 이런 버프들까지 미레이도 이 버프를 먹기 때문에 상당히 좋거든요. 이런 거 보시면 아군에게 브레이크 상대인 대상에게 피증 증가, 요것도 먹는 거야. 치명타 피해 20%, 일반 스킬 20% 이런 것들 다. 그래가지고 우진철보다는 확실히 그게 됩니다. 버프 효과가 좀 있어요. 미레이가 더 좀 고점이 높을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우진철 고돌파인데 얘 뭐 돌파 안 된 거 쓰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무소과금 분들은 뽑을 수 있으면 뽑지만 일단은 우진철 써도 이 지금의 컨텐츠 전혀 문제 없습니다. 특히나 요그문트 나오기 전까지는 요그문트 찐 그 레이드, 그리고 베르가 지금 풍속성인데 헌터 모드는 없어. 그러니까 반환까지야 풍은 지금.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 말은. 알겠죠? 그리고 스킬은 핵심은 요겁니다. QE 궁입니다. QE 궁 찍으시면 돼요. 나머지는 이제 777 찍고, 아, 나 요거 좀 더 진심으로 하겠다 하면은 QE 궁을 10까지 찍으면 되지만 미레이 먼저 찍으세요.
국가 권력급에 도달하는
쓰려면 미레이. 미레이는 요렇게 10, 10, 10 다 찍어놨잖아요. 딜러기 때문에 아무리 얘가 좋다고 해도 진짜 미쳤거든요. 제가 지금 써보면서 느끼는 건데 좋긴 진짜 개 좋아. 하지만 이제 브레이크라는 거에 이 약간 이 뭐랄까 압도적인 공속과 이 딜을 치고 올라올 수 있었는데 브레이크로 막은 느낌이에요. 체력 기반이에요. 무조건 체력 기반. 이런 식으로 체력 체력. 그 다음에 얘는 무조건 GP. 세팅 보여드릴게요. GP 220%고요. 방간 20이죠. 피증 5%, 깡 체력 7만입니다. 거기다가 요는 특별하게 이제 GP보다는 체력 퍼센트에 밑에 추체, 피증, 방간, 뭐 치확 요렇게 붙인 거를 쓰세요. 요 신발은 그거가 좀 달라. 왜냐하면 GP가 넘쳐. 왜? 코어에 악마, 이빨 또는 악마 낄 거거든요. 요거 맞춰놨어요 제가. 그래서 추공 GP, 추방 GP, 추체 GP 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안 써봤는데 생각보다 마나가 그래도 이거 껴놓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요렇게 세팅을 하면 됩니다. 코어까지 알려드렸고요. 스킬도 알려드렸고, 전용 무기가 조금 아쉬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전용 무기야. 왜냐면 이게 버프나 디버프 느낌의 전용 무기였다면 좋았을 텐데, 얘는 역풍과 폭풍검 스킬 사용 시 15초간 GP가 증가하잖아요. 얘 조금 아쉬워, 전용 무기가. 그나마 우진철 전용 무기는 요거 보시면 브레이크 시 자신 제외한 팀원 풍속 피증이잖아요. 요거 때문에 또 우진철 또 나쁘지 않거든요. 전용 무기가 이제 제대로 있으면. 근데 이 전용 무기가 이제 미레이한테 다른 친구들한테 이제 못 전해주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 부분이 있었습니다. 뒤에 영상은 제가 처음으로 뽑고 사용했던 거니까 뒤에 한번 영상 보시고 1차적으로 썼던 거, 다음 영상은 제가 시뮬 단수를 좀 높여가지고 제대로 이제 쓰는 법, 제대로 이제 쓰는 영상 시뮬편 해가지고 고토류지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気を引き締めよ。
그 브레이커 있네.
絶体絶命。
브레이커 있다 얘는. 됐고. 버프를 먹네 요 친구. 근데 이미 얘는 치확이 강해. 미레이 진짜 딜러, 메인 딜러는 미레이이긴 해. 고고니보다 더 좋을 것 같다고요? 그 UI 되게 좋다. 브레이크 표시를 스킬에 올려놓은 거 너무 좋다.
気配を感じよ。
육중처. 우와, 브레이크 깨지 속도 봐. 쩌랩이라서 그렇죠 사실.
大したことなかったな。
역시 신캐는 신캐다. 스킬 간지나죠. 찡.
早く終わらせる。
빨리 15단계 가볼게요.
気配を感じよ。
아니 이거 봐봐. 이게 말이 안 돼. 속도가 개빠른 거야. 1타 Q에 두 번 나가는 거, 두 번 때리는 거거든 이게. 5돌이면.
殲滅。
くだらん。
우와, 개빠른 건데요? 여러분들의 그런 거 있잖아. 손오공이 너무 빨라서 안 보이는 거 있잖아. 그런 느낌이야 지금. 이거 딜러였으면 너무 밸런스 파괴여서 브레이크로 약간 죽인 느낌이야. 얘가 만약에 딜러로 나왔다?
気を引き締め。
공딜러? 끝났거든 사실.
怖いのか。
토마스보다 지금 초반 느낌은 더 좋아. 근데 얘가 브레이크라는 거에 걸린 거지. 와, 압도적이다 이거.
気配を
와, 미친. 이건 이 속도를?
予想通り
아니 지금 벌써 이 정도 속도면은 다음은 어떻게 하라자는 거야 이거. 이게 애니에서는 족밥이었는데 게임에서 좀 환생한 느낌?
見知らぬ力を。
마나 50씩 차는 것도 사기야 이거. 일반 스킬 사용할 때마다 마나 50씩 차는 거 사기야 이거. 210은 갑자기 왜 차는데? 210도 차. 마나 차는 거 봐봐. 그냥 얘 들고 계속 때려도 돼. 마나가 그거 돼, 안. 마나가 안 딸려. 그 개사기인데요? 50, 50, 50, 50. Q 한 방에 50이기 때문에 탐욕은 하나 해야 되잖아?
もう遅い。
딜러 느낌처럼 써보자고. 잠깐, 마나가 안 딸리니까 흑요석. 야수는 얘가 공격력 기반이 아니니까 야수는 못 써. 남은 건 흑요석인데 흑요석은 마나가 안 딸리면 쓸 수 있는데 마나가 안 딸리니까 쓸 수 있잖아. 최흑요석을 좀 킵해놔야겠는데? 궁 한번 보자. 궁. 여러분들 궁 볼게요. 그거 같아. 옛날에 제가 그 투니버스에서 했던 그 학교 괴담 애니메이션 있거든? 공포 애니 학교 괴담 다크시니. 오, 다크시니 느낌 나는데요? 궁 봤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약해? 확실히 그냥 딜러로서는 아직 뭐 완전한 세팅 아니긴 하지만 조금 이제 그거 하긴 하네. 우와, 다크시니. 뭐야, 데미지 안 떠? 나 미래로 싹 바꿔주고. 근데 마나가 진짜 안 달린다. 띵띵띵. 이거니까. 근데 지금 밑에 보면 버프를 좀 잘 봐주세요.
殲滅。
저게 5가 저게 그거잖아. 일단은 쉽다. 애가 운용하기가 마나도 안 딸리는데 그냥 그런 느낌이네. 차해인이 원래 QQQ 해가지고 마나 딸리잖아. 마나 안 딸린 차해인의 상위 버전인데 딜러로 내면은 너무 사기니까 브레이커로 딱 선끈. 일단은 아티팩트는 제가 좀 더 써보고, 이게 제가 보니까 탐욕을 안 낄 수도 있어요.
見知らぬ 力を
탐욕 말고도 얘가 찐으로 발휘할 때는 이때거든. 브레이크가 딱 깨졌을 때. 이거 봐, 이 기간이 긴 거야. 이거 엄청 길지. 이 기간에 여기에 딜을 빡딜 넣으라는 거야. 이게 엄청 길죠, 그로기. 최소 3초 이상은 더 먹네. 먹고 들어가네. 와, 마나 이렇게 안 달릴 수가 없나? 근데 확실히 브레이커라서 그런지 딜 차이가 좀 여기서부터 좀 안 깎이긴 한다.
そうより弱いな。
여기서 버프를 주고 그냥 넘겨야 돼.
旋風流。
한세미가 그리고 마나가 안 딸리면 이렇게 필수는 아닐 수도 있겠는데. 미래랑 딜 차이는 확실히 딜러와 그 탱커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딜이 다르죠? 캬, 압도적.
予想通り大した。
일본 애들 좋아하긴 하겠네요. 제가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고토류지는 고토류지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왠지 아십니까? 제가 아티팩트를 착용하지 않고 쌓았습니다, 지금까지. 거의 맨몸으로 했어, 맨몸으로. 지금까지 앞에 영상이 다 저 탐욕 8셋이 아니었다는 사실. 소름 돋습니다. 스킬 1도 안 찍었다는 사실.
レイドは悪くなさそうだ。
앞으로의 이 친구의 후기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진득하게 써보고 2차 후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私は国家級の差を手 に入れるもの。
오늘 라방에서 진득하게. 그러면 잠깐만. 즉시 강화는 뭔데? 뭐가 생겼네? 하하하하. 야, 씨, 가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미친. <laughs> 가가 이렇게 생겼네? 그래? 하하, 빼빼로! 빼빼로! 자, 와, 이거지! 다르구나!
いないようだな。
와, 씨. 스킬 1도 안 찍은 거야, 이거. 브레이크 깨지는 게 너무, 너무 남. 그리고 지금 버프들이 다 지금 온전히 다음 캐릭에 넘어오죠. 예.
これからだ。
브레이크가 맞네. 이 친구가 딱 좋네, 사용하기. 아, 근데 단점이 있다. 미래가 이게 넘어가면은 그게 변신이 풀리는구나. 오, 이 스킬이 바뀌었어. 우와, 씨. 브레이크 계속 와도
怖いのか。
그냥 계속 깨네, 브레이크를. 브레이크 깨지고 나서의 이제 그로기 상태의 빡딜은 이제 메인 딜러가 넣는 거고. 근데 지금 흑요석 끼니까 딜도 준수해. 브레이크 중에 최고의 딜러가 되지 않을까? 고건이랑 지금 좀 비교를 많이 해봐야겠네요. 일단 저는 1차적으로 4탐욕에 흑요석 끼워놨습니다. 흑요석 가능성 있어요. 왜냐면 브레이크를 워낙 잘 깎아가지고, 물론 저거 온전히 저거 탐욕 버프를 다 못 받는 건 있지만 요번에 이제 흑요석이나 이런 것들이 등급이 올라갈 수 있잖아. 그런 것도 있고 감안하면은 나쁘지 않다. 0% 조금 더 딥하게 영상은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할게요. 자, 15 마지막 관문 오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런 거는 딜 세팅 해가지고는 뭐 길레나 권자 이런 데서 또 비교하는 그런 게 있어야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얻을 수 없다. 하지만 브레이크 깨는 속도를 보세요. Q 3번 만에 깨졌어. Q 3번 만에 깨지고 여기서 그로기 상태에서 이제 브레이크 상태 데미지. 저거 뭐야? 이거 방패 표시 뭐지? 반감 같은 게 들어갔네? 아, 내 그림자인가? 다시 해보자 이거. 그러니까 탐욕 8이 아니고 탐욕 3대도 충분히 브레이크가 나오는 걸 확인하잖아. 얘가 90레벨이긴 한데 베르에서 한번 써봐야겠다. 그죠? 야, 이거 봐요. 브레이크 깨는 속도.
未練誕生。
여기서 브레이크 상태에서 데미지 증가하니까 또 얘가 또 딜러가 쭉쭉 딜을 넣을 수 있잖아. 깨고, 야, 서포터 부르기가 아깝다. 한세미를 너 부르는 시간이 아까울 수도 있겠다. 브레이크 깨지는 거 보세요. 끝 났어요. <laughs> 오호, 봐봐. 저는 지금 한세미를 부를 시간이 없어요. <laughs> 무한 딜 let's go. 마지막에 또 이제 우리
解き放て。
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세! 숨결을 유지할 시간이 있나 이거? 숨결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넣어야 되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1차 후기 리뷰 남기겠습니다. 스킬 가이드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보시면은 이거 6회 사용하라 그러잖아. Q 스킬. E를 쓰고 Q를 6번 쓰고 코어가 활성화되면 코어 공격에 궁극기. 이게 그거구나. 기본 스킬. 추천 스킬 레벨업 순서 보면은 QE 궁, QE 궁 요거네요.
今日のレイドは悪くなさそうだ。
요게 조금 추천. 400에서 609. 아, 그 높진 않네. 개수가 높진 않네. 근데 체력이 워낙 지금 5만까지 찍어버려가지고, 와, 이 스킬 범위 딜인데 1000까지?
今日のレイドは悪 くなさそうだ。
궁은 한 4, 5천 나오거든. 메인 딜러가. 퍼센트. 이거 2700 좀 낮긴 낮네요. 브레이크 성공 시 브레이크 지속시간 3초 증가에 브레이크 상태인 대상에게 피해량 100% 증가? 근데 브레이크 됐을 때 피해량 갑자기 팡!
보면 일단은 버프나 이런 게 없잖아요. 행동 정지 하나, 그 다음에 지 혼자 하다가 그냥 넘기는 거거든. 그리고 풍속성 3명이면 피증이기 때문에 그냥 풍속 넣은 거고 브레이크 없어가지고 지 혼자만 하기 때문에 버프를 줄 수 있는 당연히 얘가 더 압도적이겠죠. 그나마 얘가 이제 전용 무기 때문에 브레이크 시 풍속성 피해 증가 12% 이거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전용 무기는 근데 팀 아니고 자기만이네. 이거 보세요. 이런 여기 기본적으로 깔고 가잖아. 이거는 다 팀원이거든. 아군. 이런 걸 기본적으로 그냥 무한 버프를 갖고 있어요. 이것도 팀 전체 버프야. 이렇게 생긴 거. 치피랑 20%, 일반 스킬 20%.
今日のレイド は悪くなさそうだ。
요거 하나만 확인합시다. 요거 있잖아요. 귀멸이라는 게, 잠깐만. QQQ 하면 이거거든. 5 쌓였지? 5 쌓이고, 어? 아, 이거는 안 넘어가는구나. 아, 오케이. 나머지 저거 3개는 넘어가는데, 그죠? 얘 Q stack 이거는 진만이네. 근데 이거 Q stack 그렇습니다. 그래도 요거는 이제 진만이지만 나머지 이런 GP 이거 넘어가는 거 다 봤죠? 일반 스킬, 브레이크 상태 12%, 기혼. 그럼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딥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매일 저녁 10시에 꼭 받아가시고 오지조랑 같이 나혼렙 Let's get it! 월요일은 정기 휴방이기 때문에 화요일 생방송에서 뵙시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